일본의 마코공주와 남자친구 고무로 게이 씨가 전 국민적인 반대 여론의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결혼을 결심한 지 사 년이 지났지만 고무로 본인과 가족에게 석연치 않은 의혹들이 해소되지 않는 탓인데요. 결혼 직전까지 왕실과 대중으로부터 축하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 이어지자 마코 공주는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까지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십이 년 국제기독교대에서 시작된 두 사람의 인연은 오 년 뒤인 이천십칠 년 구월 약혼으로 결실을 맺었습니다. 당시 마코공주와 고무로는 서로를 태양과 달에 빗대 여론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평민 신분인 고무로가 마코공주는 달과 같이 조용히 나를 지켜봐주는 존재라고 표현한 점이 대중의 호감을 크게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 직후 고무로의 가족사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면서 여론은 싸늘하게 식어버렸습니다. 고무로가 초등학교 사 학년이던 이천이 년 요코하마 지방 공무원이던 아버지가 분신으로 자살을 한 뒤 일주일 만에 할아버지가 사망하고 연이어 할머니까지 사망하게 이르렀던 것입니다. 이 죽음들에 고무로 게이씨의 어머니인 고무로 가요씨가 얽혀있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가요는 남편 사망 후 지급된 유족연금을 통해 고무로를 양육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그 유족연금과 재산 상속을 두고 고무로 가요씨가 야쿠자 출신인 대리인을 데리고 와서 문제를 일으켰다고도 합니다. 이후 시어머니 가요씨에 대한 의혹은 연이어 터져나왔습니다. 이천십 년에 남편 사별 후 동거인 A씨에게 고무로의 대학 등록금 및 학비로 사백이십만 엔, 한국 돈 사천사백팔십만 원을 빌렸는데 이별 후 A씨가 상환을 요구하자 증여받은 돈이고 차용증도 없기 때문에 돌려줄 수 없다 라고 버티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그 의혹이 나온 이후 최근에도 앞서 말한 유족연금을 A씨와 사실혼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부정수급을 한 것입니다. 이 외에도 어머니 가요씨가 일하던 직장의 적응장애를 이유로 휴직계를 내고 질병수당을 받으면서 다른 가게에서도 월급을 받은 혐의 등으로 현재는 형사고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A씨는 일본 주간지 슈칸분슌과 만나 가요가 교제 당시 나를 수급자로 하는 생명보험을 들어달라고 부탁했다 면서 이별 직전인 이천십이 년에는 고무로를 양자로 들여달라는 부탁도 받았다 고 주장했습니다. 일본 내에서는 이 주장을 두고 이천이 년 사망한 남편의 극단적인 선택에 가요씨가 연루돼 있지 않을까 하는 추측이 나오면서 왕실의 마코공주와 고무로 게이씨의 결혼을 반대하는 사람이 약 구십일 퍼센트 이상이 되었습니다. A씨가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고 고무로 게이씨를 양자로 들였다면 지금쯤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고무로 가족의 돈 문제가 불거지면서 일본 내에서는 고무로 게이와 가요가 왕실 지원금으로 빚을 변제하려 했던 것 아니냐는 의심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마코공주는 법도에 따라 평민과 결혼하면서 황족 신분을 잃게 되는데 이에 대한 보상으로 왕실에서는 삼천백만 엔씩 십 년간 총 삼억 이천만 엔을 지급하거나 혹은 그 반액인 일억 육천만 엔을 일시금으로 지급하는 관례가 있습니다. 하지만 마코공주는 일시금으로 지급되는 돈을 받지 않겠다고 거절했으며 결혼할 때 행해지는 의식들과 관행들을 일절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히며 국민들에게 더욱 더 거센 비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왕실에서 주는 혜택들을 모두 거절하고 사랑만 보고 사는 것은 아닙니다.
이미 고무로 본인 역시 석연찮은 방법으로 미국 대학 로스쿨에 진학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데요. 약혼 당시 도쿄의 한 법률사무소에서 일하던 고무로는 약혼 이듬해인 이천십팔 년 미국 유학을 결심했습니다. 당시 궁내청은 고무로는 미국 뉴욕 포덤대 로스쿨에서 삼 년간 공부해 변호사가 된 뒤 결혼할 계획이라며 마코공주와의 결혼 의사에는 변함이 없다. 고 또다시 결혼을 연기했습니다. 유학 발표 후 고무로가 로스쿨 입학시험인 엘에스에이티에 응시에 합격했다는 정보가 없다는 사실도 문제가 됐습니다. 직접 시험을 치른 것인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고무로가 결혼 전 일본 왕실 예비 부마 자격으로 포덤대 로스쿨에 입학했다는 의혹이 터져나왔습니다. 슈칸 아사히는 고무로가 로스쿨에 제출한 원서에 마코 공주의 피앙세라는 대목이 있다 고도 보도했습니다. 일본 왕실을 관장하는 궁내청은 의혹이 불거지자 이천십팔 년 십일월로 예정돼 있던 결혼식을 이천이십 년으로 연기했습니다. 궁내청은 마코공주의 결혼 준비를 위한 시간적 여유가 부족하다. 결혼에 대해 더 깊게 생각하고 싶어한다. 고 설명했지만 결혼식을 연기하는 동안 마코공주가 마음을 다잡고 결혼식을 취소하는 결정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황실 전담 기자에 의하면 마코공주의 어머니인 키코비는 막내 남동생인 히사히토를 차기 천황 후계자로서 잘 양육하는 것을 임무로 생각하고 있는 만큼 마코 공주의 결혼 논란이 히사히토에게 악영향을 끼칠 것을 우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코 공주 역시 이와 같은 이유로 어머니가 결혼을 반대하고 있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언젠가 황실을 떠나서 자기가 생각한 대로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의식이 상당히 강하다고 합니다. 때문에 결혼만은 부모님의 간섭 없이 자유롭게 하길 원하며 그러한 생각 때문에 자신의 아집이 어떤 결과를 불러오는지를 실시간으로 보면서도 고집을 꺾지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월 이십육일에 혼인신고를 마친 뒤 고무로게이, 가요, 그리고 마코공주는 일본을 떠나 미국에서 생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사람 대다수는 이 결혼에 자신들의 세금이 일엔이라도 쓰이는 것을 보고 싶지 않다며 결혼을 축하해주지 못한다는 의견이 대부분입니다. 고무로 가요 씨는 현재 형사고발이 진행 중인 관계로 도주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비자가 나올지도 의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사건을 조사하는 와중에도 일본 매스컴은 이 사건에 대해 국제적으로 수치심을 느낀 것인지 고무로 가요의 형사고발 사건을 묻기 위해 지금도 실시간으로 유명인사들의 이 결혼에 대한 찬사와 예찬을 담은 인터뷰를 올리고 고무로 부부를 옹호하는 기사들을 수도 없이 올려서 논란이 되는 기사를 밀어내고 있습니다. 그럼 이 사건에 대한 여러 가지 기사를 본 일본 사람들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왜 세간 사람들의 목소리가 악당인 거야? 중범죄가 아니니 비판하지 말라는 거야? 애당초 사백만 엔의 빚 문제를 이렇게까지 꼬이게 한 것은 코무로 부자이고 수많은 의혹이 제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왕족이 자신의 결혼만을 최우선으로 삼는 것도 문제야. 올림픽 반대였던 언론이 개최와 동시에 손바닥 뒤집듯 했던 것처럼 요새 결혼 찬성 매스컴도 평론가도 이상한 말만 늘어놓고 황실에 대한 국민의 의견 따위는 전혀 신경도 안 쓰는 거 할 말 없지 않아.
질병수당 건은 사실이라면 그건 좀 아닌 거 아닌가? 저희 집에 오는 방문 간호사는 이 사건에 대해 그다지 자세히 알고 있진 않은 것 같아서 이 사건에 대해 말했더니 그건 아웃이죠? 라고 말했습니다. 제삼자가 관여할 일이냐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한 사람에 대해서 아무런 비난이 없는 것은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이 같은 일을 해도 문제가 없는 것일까요? 더욱이 그것이 황족과 친척 관계가 되는 입장이라면 국민에게도 관계가 있지 않나요? 그렇다기보다 나쁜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사람이 황실의 친척이 되는 것은 역시 싫습니다. 언론이 일제히 옹호 쪽으로 돌아선 것은 국내청에서 나온 지시입니까? 국내청도 신변조사 실수를 감추려고 안간힘을 쓰네요. 케이나 카요도 화가 나지만 최근 마코에게 혐오감을 느낀다. 황족으로서의 자각도 자존심도 아무것도 없는 것이 화가 난다. 특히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고 주위에 폐를 끼치더라도 제 고집을 부리는 부분이. 사랑은 장님이라지만 입장상 장님일 수는 없다. 일편단심 사랑을 손에 넣었다거나 그런 미담이 결코 아니다. 가요가 형사고발된 일도 티비나 신문에서는 아예 보이지 않는다. 축제 분위기로 몰아가기 위해 진실이 널리 국민에게 알려지지 않는 것은 비겁하다. 임시방편일 뿐이다. 일본에서 언론이 통제되고 있는 만큼 해외에서는 헤아리지 않고 자유롭게 보도해도 좋다고 생각한다. 해외에서는 황실 어떤 눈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번 결혼 문제를 어떻게 파악하고 있을지도 흥미롭다. 올바른 정보가 전해졌으면 좋겠는데 국내청은 이를 일본의 수치라고 느끼기 바란다. 그리고 이번 대응이 잘못됐다는 점을 인식하고 개선하기 바란다. 오늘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인터레스팅 이슈였습니다.